놀이터 되게 아담하네. 이렇게 또 아담한 놀이터는 처음 보네, 스페인에서. 음, 놀이기구도 두 개밖에 없어요. 씨. 아, 위에서 비 오는 줄 알았어. 똥이 미친 듯이. 이 새끼들. 아, 나 씨. 물 티슈가 없네. 물티슈 캐리어 넣어놨는데. 아니, 이상하게 맨날 물티슈 없는 날에만 이렇게 똥 맞아. 아, 미친 새들 진짜. 아, 가방에도 좋고 난리가 났네 지금. 새 똥을 그냥 툭 쏜 게 아니라 두두두두둑 막 떨어져가지고. 아, 다행이다. 물 있다, 물. 똥은 굳기 전에 얼른얼른 닦아야 돼요. 새 똥은 굳으면 진짜. 위에서 뭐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쳐다봤는데 보통 새가 아니네. 백조야? 학이야? 펠리컨이야? 두루미야? 쟤네들이 싼 거구나. 그래서 소리가 다다다다닥 소리 나잖아. 지금 새 소리예요, 저게 지금. 깜짝 놀랐어. 지금 엄청 크다란 게 막 있길래 고양인가 뭔가 했는데 새였어. 나쁜 놈. 씨. 감히 나한테 똥을 싸? 진짜 커. 뭐 하는 거야? 스트레칭해? 어이씨, 무섭게 째려봐. <laughs> 좀 무섭게 생겼는데 멋있다.